네, 안녕하세요. 한국교육개발원의 조진일입니다. 오늘 저는 학교 공간의 이해와 자가진단 도구 활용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에서 아시다시피 오늘의 강의 목표는 두 가지인데요. 일단 우리가 고교학점제 운영을 위해서 학교 공간을 우선 학교 현장에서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첫 번째 목표는 학교 공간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조성되는가 우리 현장에서 좀 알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 오늘 강의의 핵심인 자가진단 도구, 앞서 말씀드렸지만 우리 학교가 고교학점제 운영을 위해서 필요로 한 공간이 어떤 것이고 그리고 충분한 공간이 어떠한 것인가라는 것을 좀 자가진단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선 학교 공간의 이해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공간에 앞서 이제 학교 건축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5가지의 단계를 거쳐서 시작이 되는데요. 학교 현장에서는 이 앞선 조금 붉은색 부분에 사전기획, 건축계획 이 1, 2단계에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교에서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고교학점제 공간을 어떻게 조성할 것인가라는 어떤 기획이 뚜렷하고 명확하게 세워져야만 우리가 공간을 어떻게 조성할 것인가라는 것을 계획하고 이에 이제 건축가가 투입되면서 실질적인 공간을 설계하고 시공하고 우리가 이제 사용하면서 유지 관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 사전기획 단계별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사전기획은 제가 바라는 것은 이와 같습니다. 고교학점제 운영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공간을 조성할 것인가라는 목표와 방향을 명확하게 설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목표와 방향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고민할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정리해 보면 이 목표와 방향은 고교학점제 공간 조성이라는 동일한 목표일지라도 단위 학교마다의 어떤 물리적, 인문사회적 환경 여건이 매우 다릅니다. 특히 이제 교육 과정이라든지 학생이라든지 교사, 그리고 교사의 어떤 교수 학습 방법에 따라서 매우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단위 학교의 여건을 고려해서 공간 조성 방향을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설정이 됐다라면 그럼 어떤 공간을 어떻게 계획할 것인가 라는 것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숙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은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학교에 필요로 한 고교학점제 운영에 필요한 공간의 종류가 어떤 것이고 그 공간의 종류별 규모가 어떠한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스페이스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이 스페이스 프로그램을 우리가 도출할 필요가 있다. 이거에 대해서는 자세히 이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또 하나는 이 공간의 종류와 규모가 결정이 되었으면 어떻게 조성할 것인가, 실질적으로 설계에 앞서 쉽게 말씀을 드리는 말로 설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디자인하진 않지만 우리가 이제 머리로 생각한 구상을 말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뭐 어떤 공간은 어떻게 조성하겠다 이렇게 노트를 해놓는 것, 이게 이제 계획 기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페이스 프로그램은 고교 학점제 공간 조성 기준에 의해서 학교 운영, 앞서 말씀드렸던 교육 과정이나 교과목별 교수 학습 방법에 따라서 필요한 공간의 종류와 규모를 산출하는데요. 그럼 이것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을까요? 다음과 같습니다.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 한국교육개발원에서 연구한 결과물의 하나인데요. 일반 교실, 예를 들면 위에 보면 일반 교실은 규모가 뭐 한 칸짜리이다. 그래서 얼마이다. 그리고 뭐 특별 교실은 어떻다. 이렇게 이제 교실의 종류별로 규모를 정해 놓은 것이죠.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고교학점제 학교 공간 기준 및 가이드 개발 연구에 자세히 수록되어져 있으니 이를 좀 참조해 주시고요. 그 이외에 교수 학습을 지원하는 공간도 어떤 공간이 어느 정도 크기를 가져야 한다. 그리고 생활복지 지원 공간, 그리고 관리 및 행정 공간, 그리고 공용 공간 등 고교 학점제에 필요한 공간의 종류별 그 규모를 정해놓은 기준에 의해서 스페이스 프로그램을 조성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학교 현장에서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공간 조성 기준을 자동으로 산출될 수 있도록 엑셀 프로그램으로 이제 짜놓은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고교 학점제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이제 더해서 스페이스 프로그램을 우리 학교에 맞도록 자가 진단하는 프로그램까지 덧붙여서 개발해 놓았으니 이후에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가 진단 프로그램은 뭐냐면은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고교학점제 공간 조성 기준에 의해서 자동으로 산정될 수 있는 스페이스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이 스페이스 프로그램 대비 우리 학교가 필요로 한 공간의 종류와 규모를 충분한지 어떤 것이 부족한지를 판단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결과를 실질적으로 우리 고교학점제 공간 조성을 어떻게 조성을 할 것인가라는 방향의 기초 자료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시연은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것이 이제 끝나면 이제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건축가가 이제 실제 학교와 함께 건축 설계 행위를 하는데요. 학교에서는 스페이스 프로그램과 계획 기준대로 건축가가 잘 디자인하는지 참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말로 한 그 공간 조성 디자인 기준을, 계획 기준을 실질적으로 건축가가 설계할 수 있도록 잘 도와주는 역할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설계가 끝나면 이제 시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공을 하기에 앞서 이제 디자인에 있어서는 단위 학교에서도 뭐 여러 가지 서치 도구를 통해서 인터넷에서 이런 이제 미래 학교에 대한 건축물이라든지 공간이라든지 이런 키워드를 치시면 이와 함께 이제 많은 다양한 자료들이 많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현장에서도 실질적으로 고교 학점제를 위해서 국내외 어떤 공간 조성 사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것인지 한번 사례 탐색을 한번 해보고 우리 학교도 조금 벤치마킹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사례는 오늘 이제 생략하고요. 단위 학교에서 열심히 찾아보신 만큼 아마 성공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건축 이제 설계사가 이제 설계가 끝난 다음에 이제 시공을 하게 돼 있는데 시공을 설계도면으로 잘 시공을 하고 있는지 학교에서는 조금 관리 감독이 필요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가 이제 유지 관리인데 이 유지 관리는 실질적으로 학교에서 투자를 해서 공간을 조성했다 할지라도 환경 변화가 굉장히 최근에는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해 보면서 그 공간이 정말 효과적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지, 문제점은 없는지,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공간을 조금 바꿔야 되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사용 후 평가를 통해서 피드백하고 바꿔야 될 부분이 있다면 과감하게 우리가 이제 다시 재투자해서 공간을 좀 바꿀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한번 구축한 거라고 해서 그냥 계속 불편하더라도 사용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 더 편리하도록 계속 유지 관리 단계에서 모니터링을 통해서 변화를 시도하는 것 자체가 학교에서 좀 필요로 하다고 봅니다.
그럼 이제 자가진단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프로그램은 이제 엑셀로 짜져 있고, 이 짜져 있는 프로그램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고교학점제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다운받아서 엑셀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켜보시면 이와 같이 엑셀 프로그램이 이제 나오는데요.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4개의 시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시트를 누르시면 이렇게 자가진단 도구 활용 매뉴얼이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이 자가진단 도구를 어떻게 활용하는 것인가 라는 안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찬찬히 학교 현장에서 이 시스템, 엑셀 시스템을 사용하기 전에 잘 읽어보시고 숙지가 된 이후에 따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트에 실질적으로 우리 학교의 값을 입력하면 세 번째 시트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세 번째 시트가 자동으로 산정되는 오른쪽에 스페이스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 스페이스 프로그램 대비 두 번째 시트에 우리 자가 진단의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번째 시트는 이제 스페이스 프로그램을 만들게 된 전제 조건입니다. 이것도 이제 한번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기 전에 숙지하시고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대한고등학교의 교사라고 생각을 하고 대한고등학교가 30학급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와 보시다시피 엑셀에 노란색 셀로 되어 있는 바탕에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제일 위에 학교명이 있겠죠. 대한이라고 되어 있지만 제가 대한이라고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대한이라고 치시면 오른쪽에 모든 것이 이제 대한고등학교로 다 자동으로 바뀌기 때문에 한 번만 학교명을 입력하면 뒤에 있는 것까지 대한고등학교로 다 바뀌니까 이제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 학교가 이제 30학급이니까 예를 들면 10학급씩요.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바뀌는 게 보이지 않는데 제가 바꿔서 9학급씩 해서 27학급으로 바꿔 볼게요. 그러면 숫자가 바뀌는 게 보이실 겁니다. 9학급씩으로 다시 제가 수정을 할게요. 그럼 위에 숫자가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그죠? 그럼 자동으로 27학급이 맞춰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특수학급이 1학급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학년당 학생 수가 만약에 230명이다 이렇게 치면 숫자가 바뀌는 게 보일 겁니다. 그죠? 자동으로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학급수와 학생 수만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계산이 되니까 걱정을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수학급수도 한 학급이니까 4명이라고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하면 이제 학교 현황 입력은 끝났습니다. 학급수, 학생수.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에 나오는 네 가지의 이 셀은, 이 네 가지의 셀은 면적, 그러니까 평방미터로 입력하는 값입니다. 예를 들면 건축의 연면적은 행정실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우리 학교가 가지고 있는 건물의 총 바닥 면적의 합을 얘기합니다. 이것이 모르시면 관할 교육청에 여쭤봐도 되고 대부분 행정실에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27학급 정도면 한 10,000 평방미터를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만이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단위 학교에 맞는 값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27학급의 대한고등학교가 만이라고 하고 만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만약에 여기서 주의할 점은 기숙사가 있다면 기숙사 면적은 반드시 제외해 주세요. 두 번째는 이제 일반 교실의 크기인데, 일반 교실이 뭐냐면은 우리가 홈룸으로 쓰고 있는 학급 교실 한 칸의 크기입니다. 한 칸의 크기가 보통 우리나라는 67.5가 많은데요. 67.5 그대로 그냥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학교마다 다 다르니 자기 학교의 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홈 베이스가 만약에 있다면 홈 베이스의 값을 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두 군데 또는 세 군데로 나뉘어져 있으면 그 합의 면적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뭐 층별로 교실 한 칸씩 있어서 만약에 세 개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합이 만약에 뭐 한 190 정도라고 한다면 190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서관 안에 정보 검색 코너나 수업 교실까지 있다면 그 교실까지 다 포함해서 150이라고 하면 150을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평방미터로 입력하는 값은 끝났고요. 아래에 있는 이 7개의 칸은 교실 수를 입력하는 겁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단위가 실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27학급이니까 대부분 이제 27개의 교실을 가지고 있겠죠. 이거는 학교마다 다르니까 학교의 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소규모 교실이 있으면 쓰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한 칸 이하의 소규모 교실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학교에는 없다라고 하면 0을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별교실, 여기 얘기했던 과학실, 기술실, 가정실, 음악, 미술, 뭐 컴퓨터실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실수, 크기는 관계없어요. 실수가 만약에 8개 교실이 있다 그러면 8개를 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동아리실이 있으면 해주시고요. 없으면 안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우리는 한 실이 있다 그러면 한 실을 치겠습니다. 크기하고 관계없습니다. 특수학급 교실이 아까 한 학급이나 한 개 실은 있겠죠. 기타 교실이 있다라고 하시면 쳐주시고, 없으면 이제 입력 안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다목적실이 기타 교실이 있다면 뭐 1개실이 있다 그럼 1을 쳐 입력을 하시고요. 여유 교실이 있으면 입력하시면 되는데 없으면 없다라고 한다면 0을 이렇게 하면 모든 입력값은 끝났어요. 이렇게 입력한 값이 세 번째 시트로 가보면 자동으로 27 플러스 1학급의 오른쪽 스페이스 프로그램에 그 각 교실별로 실수와 단위 면적과 그 합의 면적이 나옵니다. 제일 아래로 내려가면 고로 30학급 플러스 1학급 고등학교 고교학점제 운영을 위해서는 연면적이 이렇게 13,767.09라는 면적의 값이 자동으로 산정이 되죠. 이 산정된 값이 앞에 이 시트로 다시 가볼게요. 오른쪽에 가면 이렇게 값이 따라옵니다. 13,767이라는 게. 그런데 이거를 이제 비교해서 결과를 주죠. 13,767이 필요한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아까 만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차이가 마이너스 3,767 정도가 되겠죠. 앞에 값 안에 마이너스 또는 빨간색 글씨는 부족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어떤 것이 부족할까요? 아래에 입력했던 값을 이제 하나하나씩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여기 기준이라고 쓰여져 있는 값들은 세 번째 시트에 있는 스페이스 프로그램에서의 기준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 기준 대비 우리 학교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남는지 부족한지를 얘기하는 거고, 이것을 교실 한 칸 단위로 다시 환산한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일반 교실은 27개가 기준에서로 필요한데 우리가 아까 27실이 있다고 했으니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니까 전혀 증감이 없는 거고요. 특별교실 하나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기준에서는, 그러니까 스페이스 프로그램에서는 12실이 필요한데 여기 8실이 우리가 입력을 했으니 마이너스 4가 나오겠죠. 당연히 이 마이너스 4인데 오른쪽에 보시면 8칸, 이거는 뭐냐면은 특별교실은 보통 일반 교실의 2칸의 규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8실이라 할지라도 일반 교실 사이즈로 이렇게 따져보면 환산하면 8칸의 규모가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모든 것을 칸의 균형으로, 교실 한 칸의 규모로 우리가 얼마만큼 부족하고 얼마만큼 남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실명대로 기준 대비 우리가 이제 어떤 것이 남고 부족한 거를 따져서 결과가 나온 것을 토대로 해서 향후 우리가 고교학점제를 어떻게 공간을 조성할 것인가라는 방향을 설정하는데 기초 자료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소 어려울 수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이제 1번 시트에 있는 자가 진단 활용 안내와 전제 조건을 잘 숙지하시고 필요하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보고서를 잘 읽어보시면 아마 이것을 활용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혹시 이제 이와 사용하는 데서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이후 마지막에 전체적으로 질문할 때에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